됐다, 됐다.
야 뭐야, 야, 지금 나왔네 이미. 혼돈의 서막 팬텀.
아무래도 출시를 안 했지?
띵 띵 띵띵 떼딩
여기까지다. 처치 완료.
이번 거 뭔가 좀 별로일 것 같아.
떼딩. 뭐 혼돈의 서막 셰리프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이거? 왜 이렇게 뭔가 앙증맞지? 네, 반갑습니다. 스킨 검열해주는 남자의 스검남의 KIM DOEN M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오전 9시로 알고만 있었던 혼돈의 서막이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가격은 8700VP로 10만원. 네, 거진 10만원. 다 2100이고, 네, 이 교메이의 철퇴는 4350VP입니다. 레전드 10 조트 가성비. 일단 구성 자체는 솔직히 좀 아쉽다. 솔직히 좀 아쉬운 구성이다. 불독과 스펙터가 들어가 있는 구성은 맛없는 구성이긴 하거든요. 거의 안 써가지고 요즘 스펙터 쓸 바에는 사실 스팅어 쓰잖아. 맞잖아 여러분들. <laughs> 네. <laughs> 일단 첫 번째 철퇴입니다. <laughs> 네, 교메이의 철퇴. 자세히 보기를 하면은 요런 느낌이고요 여러분들. 또 핑크색이랑 파란색으로 바뀐다는 야무진 디테일까지. 근데 무슨 방망이를 두드리는 듯한 소리가 나고요, 좌클릭에서. 와, 씨. 그냥 이거 노린 건가? 아, 진짜 귀칼 극장판 나와서 노린 건가? 일단 칼 같은 경우에는 칼 주위에 나타나는 이 에너지 있잖아요. 에너르기. 존나 짜쳐. <laughs> 이 오라가 멋있지도 않고 간지도 안 나고 좀 뭔가 퀄리티도 뭔가 낮은 느낌? 조금 아쉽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약간 겉모습만 보면은 뭔가 3인칭을 해서 겉모습을 보면 뭔가 쓰레쉬가 생각날 것 같은 느낌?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한 것 같긴 하지만 새로운 시도치고는 조트스킨 <laughs> 반열에 들지 않을까. 제가 지금 조금 그래도 기대하고 있는 거는 솔직히 셰리프를 조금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불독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기고요. 오, 사운드 봐라이? 오, 약간 뭔가 폭죽 터트리는 듯한.
우와 씨! 오야 맛있는데? 아, 그러니까 존나 빠르게 막 꽉 찬 그 공기 딱 들어있는 뭔가 그 뾱뾱이 있잖아. 그거 바늘로 하나씩 다 터트리는 그런 사운드? 그죠? 불독이랑 딱 잘 어울려. 연사 속도 딱 느릴 것 같은. 막 디자인도 근데 불독은 막 거슬린다 그런 느낌 전혀 없고요. 그죠? 불독이랑은 되게 괜찮게 나오지 않았나? 어우. 다음 대망의 팬텀입니다. 혼서가 사실 지금 부동의 1tier에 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솔직히 팬텀을 좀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아까 그 미리 보기나 다른 데 유출된 데서 볼 때는 이 동그라미에 존나 거슬렸거든요? 가운데 탄창? 나름 괜찮은데? 막 그렇게 거슬리진 않고 딱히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사운드 들어보겠습니다. 사운드는 그냥 좀 무난한 느낌이랄까? 그죠? 원래 혼서 시그니처는 약간 그 쨍한 째지는 막 쨍그랑쨍그랑 약간 그런 째지는 사운드 그 뭔지 아시죠? 근데 생각보다 되게 심심찮게 나왔고 그냥 팬텀에 잘 맞게 넣어주려고 뭔가 노력한 느낌이랄까? 오히려 그냥 무난무난하다. 디자인도 그냥 딱 무난. 막 그렇게 맛있다 느낌은 들진 않는다. 다음은 스펙터입니다. 뭐 디자인도 뭐 그냥 나쁘진 않다. 사운드 들어보겠습니다. 와, 이 뭐랄까. 와. 이 뭔가 이 기관총을 쏘는데 기관총에 소음기 달려있는 이 딱 이런 느낌? 얘가 맛있는데? 그죠? 에이, 원래 이 스펙터 소리들 다 가벼워가지고 맞으면은 피 존나 안 달 것 같은 딱 그런 느낌, 그 뭔지 아시죠? 근데 무거운 것도 괜찮다. 그죠? 야, 한 발 한 발 쏘는 느낌이 좀 있어. 팬텀이 오히려 이랬으면 너무 무겁다고 지랄했을 것 같아. 오히려 내가 보기에 팬텀에 넣으려다가 이걸로 넣은 걸 수도? 사운드 퀄리티는 잘 만들었는데? 다음 셰리프입니다.
호호호호. 또 요런 잔 디테일을 그냥 디자인 자체는 조금 묵직하게 생겼다, 그죠? 약간 그 에이펙스라는 게임의 그 윙맨이라는 총이 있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지 않나? 이건 외계인 같은 사운드가 이게 이 에일리언 같은 사운드가 좀 호불호가 좀 많이 탈 것 같은 느낌? 이 잔음이 생각보다 좀 거슬리네. 약간 아락6 같은 딱 그런 느낌의 사운드 하나랑 그 에일리언 사운드를 지금 합쳐놨거든 지금? 솔직히 이게 킬 사운드가 근데 존나 맛있어가지고 사실 아마 셰리프는 근데 킬 사운드 때문에 좀 쓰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혼서를 쓰는 이유는 그 킬 사운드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 사실. 이게 그게 맛있어가지고. 아도어플 끼겠습니다. 와, 근데 칼은 근데 진짜 좋트다 이거. 아니 근데 야, 팬텀 이거 존나 짜친다. 근데 사운드 총소리 존나 가벼운데 킬 사운드만 그거 입혀놔가지고
세 번째다. 네 번째.
이 혼선 이 에이스 했을 때 그 짜릿함이.
누구한테 배웠어?
셰리프 한번 써볼까?
완벽하군.
와, 셰리프 존나 많데? 와, 10조트인데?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사운드 존나 말려.
그래, 바로 이거지. 화재 진압 완료.
우와! 야, 딱총이 존나 맛있는데? 야, 근데 혼서에 딱 잘 맞춘 거는 불독이 맞다, 그죠 여러분들?
또 없나?
오! Damn. 와, 근데 이게 킬이 딱 그 날 때 그 맛은 있어.
전중.
셋이다.
아! 와, 밴달이 맛이.
새 처치.
시야를 훔치겠어.
준비 완료.
오! 와, 밴달은 씨. 근데 그 킬 사운드가 말이 안 된다.
내가 왔다.
오! 아, 근데 맛있긴 맛있네. 확실히 혼사 사운드가 맛있긴 맛있다. 띵띵띵띵띵 떼딩 떼딩 그 사운드 개맛있어. 혼돈의 서막 2.0 평점으로 그냥 바로바로 가겠습니다. 10점 만점에 6점입니다. 팬텀은 그냥 무난, 좀 무난했다. 그래서 5점입니다. 불독 6.5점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앞에가 딱 이 불독만의 그 약간 작은 느낌이 좀 있거든요. 불독에 미니멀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스펙터는 6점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난보다는 오히려 스펙터랑 좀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철퇴는 네, 여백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셰리프 총소리 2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셰리프가 이 총소리가 좀 말린다, 그리고 그 리듬감이 좀 망가진다라는 좀 느낌에서 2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망의 팬텀 좀 고민인데 그냥 총소리만 놓고 봤을 때는 정말 그냥 무난 4점을 주고 싶은데 이 혼돈의 서막과 좀 어울리는 이 시그니처 사운드냐 그런 것도 아니고 디자인과 좀 잘 맞는 사운드가 나왔냐 그것도 아니고 그리고 킬 사운드가 좀 어울리냐 이것도 아니기 때문에 도합해서 2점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불독 같은 경우는 이 혼돈의 서막의 시그니처 일렉 사운드 같은 그 느낌을 좀 너무 잘 살렸고 사운드 자체도 땅땅 그 느낌이 너무 맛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평소에도 쓸 것 같아서 8.8점으로 가겠습니다. 스펙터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와, 이거 맛있는데? 라고 최근에 생각했던 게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좀 이런 무거운 팬텀을 좀 처음 봐가지고 아마 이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8점 가겠고요. 네.
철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레는 왜 평점이 없냐고요? 논외기 때문입니다. 네, KIM DOEN MO 픽은 개인적으로 스펙터 추천드리고요. 다음 철퇴 불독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laughs> 스검남의 김된모였고요. 다들 철퇴 사시고 리뷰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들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야무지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마구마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김된모의 혼돈의 서막 2.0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껌이네.
30초 남았습니다.
셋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시 리겜. 좀 맛없었어.
전부 보내주마. 죽어. 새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이지님 NG!
30.
세이지님 NG!
절약왕.
다섯이든 열이든 무슨 상관이야.
세이지님 NG!
가자. 여기까지다. 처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처치.
오! <laughs>
실컷 덤벼봐. 전부 보내주마. 내가 공격하면 약해져 있을 테니.
맛있구만.
누워있어. 셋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이지님이 또!
실컷 더 전부 보내주마.
왜 이렇게 안 맞지? 세이지님?
이왕이면 멋진
준비 시작.
헤드샷.
다시 가겠습니다.
30초 남았어.
죄송합니다.
뒤를 조 이 한량들.
죄송합니다. 3, 2, 1. 어?
멈춰. 셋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실컷 덤벼봐. 전부 보내주마.